그리고 자신을 따르던 오간, 마려 등 열 명의 신하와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남쪽으로 내려와 나라를 세운다. 첫째 아들 비류는 바닷가인 미추홀의 나라를 세우고 둘째 아들 온조는 하남 위례성의 나라를 세웠으나 비류가 먼저 세상을 떠나므로 두 나라는 하나의 나라로 통합되어 백제의 시대가 도래하였다. 졸본부여의 연타발의 딸인 소서노는 주몽을 도와 고구려 건국에 크게 이바지하였다. 그 후 고구려가 안정되고 강성한 힘을 갖게 되었으나 소서노는 주몽의 뜻, 뜻, 뜻을 달리해 그의 두 아들 비류, 온조와 함께 길을 떠난다. 뜻을 같이한 여러 신하와 백성들을 데리고 비옥하고 새로운 희망의 땅을 찾아 남쪽으로 남하하게 되는데,
형님, 저기 저 하남 땅에 나라를 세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물도 많고 들판도 넓어서 농사짓고 살기엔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난 바다가 가까운 곳이 낫다고 생각한다. 바다는 사시사철 풍부한 먹을 것이 나오는 곳이야. 더구나 들판도 넓어서 농사짓기 어렵지 않을 거다. 난 바닷가 쪽으로 갈 것이야.
비류 왕자님, 저 남쪽 땅은 북으로는 한수를 띠처럼 두르고 있고 동쪽으로는 높은 산을 의지하고 있으며 남쪽으로는 비옥한 땅들이 펼쳐져 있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가 막혀 있으니 작은 나라들과 교역을 하면 큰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사옵니다.
그래, 비류야. 다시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거라.
하늘이 내린 요새와 땅이 주는 이득이 이만큼 큰 곳을 두 번 다시 얻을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니 이곳에 도읍을 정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아닙니다. 전 바닷가 쪽에 자리를 잡겠습니다. 나 비류는 한수 남쪽 미추홀에 도읍을 정할 것이다. 나와 함께 갈 백성들은 나를 따르라!
비류왕자 만세! 만세! 만세!
비류는 고집을 꺾지 않았고 결국 백성을 나누어 지금의 인천 혹은 충남 아산으로 추정되는 미추홀로 향했는데 형 비류가 떠난 뒤 온조는 위례성의 도읍을 정했다. 그리고 열 명의 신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가 없구나. 더구나 물이 짜서 살기에도 적합하지가 않고. 아, 이를 어쩐담.
아유, 뭐야.
아휴, 어떡하면 좋아. 아유,
아유, 비류왕자는 어떻게 이런.
어떻게 살란 말이여? 아유.
온조왕자가 세운 십제는 물도 풍성하고 농사지을 땅도 넉넉해가지고 사람들이 편안하게 잘 산다던데. 아유, 괜히 이곳으로 따라와서는.
그 동명왕이랑 같이 고구려를 이끈 소서노 왕비도 지금 위례성에 있다잖아.
아, 맞아, 맞아.
그 온조왕자가 세운 그 십제는 더 풍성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될 게 틀림없어.
아, 맞아, 맞아.
안 그래? 아유, 괜히 따라왔어.
아유, 진짜.
가자고.
내 이놈의 여편네 때문에 올라왔어, 내가.
아유,
아유.
망했어, 망했어. 아유.
내가 참으로 어리석었구나. 내 어찌 미추홀을 선택했단 말이냐. 아, 앞으로 동생인 온조를 왕으로 받들며 살아야 하는 것인가. 아.
비류는 가장 중요한 일을 어리석은 판단으로 그르쳤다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다. 그 후 비류는 후회하고 만다.
유리만 나타나지 않았더라도 내가 고구려의 왕이 되었을 것을. 내가 미추홀을 선택하지만 않았더라도 위례성의 왕이 되었을 것을. <laughs> 유리가 왕이 된 게 억울해. 고구려를 빠져나왔는데 또다시 동생이 이끄는 나라에 신하로 살아가야 하는가. <laughs>
비류는 결국 자신의 화를 이기지 못하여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뜨고 말았다. 온조는 위례성으로 돌아온 신하와 백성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 그리고 나라 이름을 십제에서 백제로 바꿨다. 백제의 백은 많다는 의미로 모든 백성들이 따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모든 백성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하늘에 계신 비류 형님도 보게 할 것이다. 나 온조는 온 백성들과 힘을 합쳐 나라를 이끌 것이다. 나와 내 백성의 아버지는 동명왕이시다. 고구려 못지않은 강한 나라로 키울 것이다. 동명왕께서는 북부여를 탈출해 졸본부여의 고구려를 세워 또한 나라의 영토를 넓히시며 적의 침입에 대비하여 군사력을 강화시키셨다. 나 온조 또한 백제를 더욱 굳건한 나라로 세우기 위해 천하 제일의 막강한 군사력을 키울 것이다.
는 나라의 기틀을 튼튼히 닦은 온조로 인하여 이른 시기에 고대 국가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이다.